아, 도와주자니까 주식 달라고 봐봐. 저는 약점 잡아가지고 이제 그, 그 뭐야. 그 돈 있으면서 왜 우리한테 그 다 돈 달라 이러잖아요. 그래서 내가 머리 깨져가지고 수술비 많이 나가니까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알려줘도 왜 엄마한테 전화했어야 되는데, 이 아버지를 믿어가지고. 사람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맨날 졸리면서. 아무튼 여러분 뭐 이천만 원 정도 들어왔네. 또 빚 받으러 가.
어?
아, 얘 방송하면서 그래요. 빚, 아, 방송한다니까요.
뭐라고?
아, 빨리 먹고 가요. 막 짜증나요, 아버지 보면 막. 말아주, 해주면 엄마한테 가서 전화라. 그런 전화 왜 전화지도 못해요, 그런 거를. 뭐 어제, 어제 집에 안 갔어요, 근데? 저기 뭐야, 김포에.
내가 갔지 뭐.
예. 갔으면 엄마 만났을 거예요. 왜 안 말했어요? 그래서 만나서 차근차근.
엄마 어제 구석에 전화했다잖아, 돈 달라고. 근데 또 말하냐, 못 주겠다는 데다 대고. 그러니까 내, 니,
아, 그, 아, 그때 이미 주식 때문에 돈 달라 이렇게 이렇게 말해.
어.
전략, 우리가 전략을 짜고 들어갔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. 그럼.
그때 이미 그렇게 말하다잖아. 솔직히 지금 뭐, 뭐 주식 안 돼.
그니까 생각이 없으니까 주식 한다고 돈 달라면 그 주, 줄 거 같냐고, 걔네가 그, 쟤네도 지금 어렵다고.
이미 말 던졌는데 이제 말, 말 또 바.
말 던지면 씨, 뭐, 우리가 급한.
네가 주식 한다 그래, 그냥.
그니까 차 타고 가자니까.
내, 내 지금 뭐야, 주식 시가 떨어졌네, 이렇게 했다고.
주식에 뭐, 그, 내, 너, 너 같은 년들한테 돈 빌려주고 싶지 않다고 막 그럴 거예요. 뭐, 주식, 뭐, 체면 살릴 때예요, 지금 그런 년들한테. 씨발, 뭐.
어쨌든 그 뭐 뽑아, 뽑아라, 뽑아.
아, 근데 차가 있어야 가동 말동 할 거예요. 폐렴 때문에 뭐 어디 지하철 타고 언제 가요.
가긴 내가 그 전화상 달라, 그
전화 안 받지. 다 내가 차단하고 아버지한테 전화하잖아요, 지금. 딱 보면 몰라요. 눈치 보면. 에이.
문자 내라고 뭐.
문자 뭐 다 차단한다니까, 이년들. 저, 저, 제 말 무시하잖아요. 뚝 끊잖아요. 그럼 차단했지, 바로. 문자, 뭐, 바로, 아버지 눈치가 없으니까 세상을 어떻게 살아요. 아빠랑 좀 싸우고 있는데요. 아, 막 답답해요, 막. 아, 사람들이 <laughs> 머리를 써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막 주식한다고 돈 달라면 누가 줘요, 지금 저는 바쁜 세상에.